네, 말 그대로, 예, 덴마크는, 어, 예, 자전거들이 많네요. 어, 뭐, 제 주변에 거의 다 보이는 게, 예, 이, 자, 자, 자전거들이죠. 어, 자전거들이 많고, 어, 덴마크 인구는 약, 예, 오백팔십만, 예, 한 육백만이 안 되고, 어, 땅은 뭐, 우리나라, 아, 보자. 우리 한국이 약, 아, 십만, 아, 제곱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이 덴마크는 약, 뭐, 우리나라 절반, 뭐, 한, 예, 어, 어, 절반도 좀 안 됩니다. 그런데, 아, 덴마크 인구가 뭐 우리나라 십분의 일도 안 되죠. 어, 총, 예, 오백팔십만. 예, 아니, 시-, 뭐 십분의 일 약간 넘군요. 예, 우리가 오천이백만이고, 어, 여기에, 에, 덴마크 인구가, 아, 아, 지금, 예, 어, 어, 예, 어, 오백팔십만. 예. 에, 이 코펜하겐 지역도 서울의 삼분의 일밖에, 아, 뭐, 밖에 안 되네요. 어, 서울이 육백, 아, 제곱킬로미터고, 어, 여기는 백칠십, 뭐, 몇, 에, 제곱킬로미터고, 약, 어, 한국 수, 한국 서울의 삼분의 일 정도 크기에, 뭐, 인구는, 예, 육십만, 예, 육십만 그러니, 이 제주도가 약 칠십만이니까는, 어, 제주도 인구보다도 코펜하겐 인구가 적죠. 어, 그래서, 어, 예. 자전거들이, 뭐, 사람들은 적고, 어, 또 한 사람이 차지하는 땅들은 넓고 하니까는, 어, 자전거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지 아니하고는, 어, 이동하기가 쉽지 않죠. 어, 예. 예, 물론 땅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만, 예, 예, 우리나라에 비해서 인구 밀도가, 어, 상당히, 예, 넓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막, 어, 많이 다닥다닥 붙어 있지 아니하고, 예, 널려 있었기 때문에, 예, 장거리를 이용하려면 이 자전거 문화가 아주 발달한 것 같습니다. 아, 이곳에, 예, 자전거들이 많죠. 예, 지금 자전거들이, 예, 뭐 사방에, 예, 자전거들입니다. 전 세계 관광객들이, 예, 이렇게 모여서, 어, 지금, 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아, 여기 뭐 덴마크, 어, 코펜하겐. 조금 전에 골목에 강남 막 골목처럼 사람들이 많더니, 예, 나오니까 여기는 공원이네요. 어, 뭐 여기 또 무슨 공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로 요 아래 지하철, 예, 예, 여기 있고, 어, 예, 지금, 예, 여기, 예, 아주 평온한, 예, 공원 같습니다. 예, 아주 평온하게 모두 휴식을 취하는, 예, 공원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덴마크는, 예, 코펜하겐. 어, 뭐, 이거 저, 덴마크 사람인지 관광객들인지 왜 이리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네요. 어, 다른 나라에 비해 가지고는, 어우, 정말, 예, 뭐, 사람들이 뭐, 골목에, 정말 강남, 어, 인구가 밀집된 서울 강남 거리처럼 아주, 예, 여기는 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 뭐, 전 세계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은지 사람들이 엄청 모였습니다. 예. 어, 뭐, 사방에 그냥 사람들이네요. 사방에. 어, 네. 어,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뭐, 덴마크, 어, 북유럽, 아마, 예, 첫 길목이라서 그런지, 음. 어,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북유럽으로 올라가려면은, 뭐, 덴마크, 어, 예, 코펜하겐은 거쳐서 어, 가야 되는지, 하여튼 뭐, 사람들이 엄청 여기는, 예, 많습니다. 아마, 코펜하겐 인구가 뭐 육십만 명이니까는, 예, 뭐, 코펜하겐 시민보다는 아마 정말로 전 세계에서 어, 몰려드는, 예, 관광객들인 것 같습니다. 어, 가는 곳곳마다 막 사람들이 엄청, 예, 밀려 있고요. 어, 여기는 아마 옛날, 예, 스-, 글쎄요, 교회인지 성당인지, 예, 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예, 아주 옛날 건물들이 웅장해 가서 있고, 어, 여 또, 예, 관광버스가, 어, 또 이렇게 다니네요. 어, 정말, 예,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어, 이 관광열차. 어, 참. 예, 예, 나라마다 참, 예, 이렇게 전 세계민들이 몰려오는 이곳에 정말 찬양하며, 어, 복음을 전하는, 예, 그런 모습들이 안 보여서 좀, 예, 안타깝습니다. 어, 정말로 전 세계에, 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어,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아, 어젯밤에, 예, 덴마크, 어, 어, 코펜하겐에 도착해서, 어, 숙소에서 하룻밤 자고, 어, 지금, 예, 시간이 아마 두 시가 다 돼가네요. 어, 그렇게 뭐 많이 덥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어제 또 그저께, 예, 이 유럽 지역에 비가 와서, 어, 뭐, 날도, 어, 약간 따뜻하게, 예, 지금, 예, 이 덴마크 제일, 예, 번화가 중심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뭐, 한국에서, 어, 보지 못하는 뭐 이상한 이게 뭐 무슨 차인가요? 어, 관광차인가요? 뭐 이런 차도 보이고, 어, 바로 이 지하철에서 내려서, 어, 지금 올라왔습니다.
어, 덴마크 지하철 대중교통 가격이 막 비싸다고 소문이 나 있던구만요. 어, 칠십오 분짜리, 뭐 다섯 정거장을 오는데 칠십오 분짜리를 누가 끊어주길래 약 사천 원 정도 하네요. 약 사천 원. 그죠? 서울에는 지금 얼마예요? 뭐 천이백 원만 하면은 거의, 예, 예, 한, 아, 아, 한 시간은, 아, 좀, 한 천오백 원, 이천 원만 하면은, 예, 뭐 한 시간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사천 원이 비싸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가 덴마크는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여기가 제일 덴마크 중에 마 중심지고, 어, 관광객들이 많이 모이는, 예, 곳인가 봅니다. 아, 또 특별히 덴마크에는, 어, 유일하게, 어, 한국, 예, 교회가, 아, 한인교회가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어, 지금 목사님들도 한국으로 뭐, 예, 출타 중이고, 장로님도, 어, 사업체로 독일로 가셨고, 별로, 어, 지금 만날 분들을 지금, 예, 예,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어, 덴마크 중심지에 왔는데, 예, 뱃놀이가 한창이군요. 어, 그래서 아침에 기도를 했습니다. 전 세계뿐 아니라 유럽, 예, 오십 개국, 예, 팔억 유럽 각 중심 도시마다, 아, 전 세계 외국인들이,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오는데, 예, 이런 광장에서 정말로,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 찬양 소리가, 아, 정말로 울려 퍼지기를, 예, 소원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그날이 속히, 예, 오게 해달라고, 어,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이, 어, 화요일입니다. 뭐 화요일인데도 뭐 아주 금요일 날이나 주말 토요일 날처럼 뭐, 어이구, 골목 골목마다 사람들이 뭐 빼곡하게 예, 있네요. 어, 정말, 어, 아, 정말로 이 덴마크에는, 어, 관광객들이 많이 모인다 그러더니 정말, 예, 많이, 예, 모여 있습니다. 뭐 골목골목마다 사람들이 꽉 차 있네요. 어, 정말로 이런, 예, 전 뭐 유럽 땅뿐 아니라 전 세계 중심지에, 예, 정말로, 어, 이런 광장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높이는 정말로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어, 소망합니다. 아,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어, 주님 이름으로, 어, 간구합니다. 어, 정말 뭐 곳곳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지요. 어, 뭐, 뭐, 예. 가, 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할렐루야.